짠! 안녕하세요. 온몸으로 느끼고 즐기는 오감만족 여행. 오늘은 일본에서 함께 하겠습니다.
어디 갔어요?
특별한 여행을 위해서요.
아이돌 같아, 아이돌.
오늘 아주 특별한 분을 모셨는데요.
이야.
바로 이분입니다.
야, 예쁘게 찍었다. 누구세요?
안녕하세요. 슬기 엄마입니다.
어이, 어머니. 어머나!
안녕하세요.
한옥임 여사님.
안녕하세요.
<laughs> 사랑하는 엄마와 함께하는 여행인 만큼 제가 아주 특별한 걸 준비했습니다.
아, 같이 갔구나. 야, 두 분 모녀지간 똑같네요, 좀.
바로 이겁니다. 짜잔!
와, 이 뭐예요?
이야, 제가 크루즈 여행을 떠났어요.
뭡니까, 이거?
여행의 모든 순간이 낭만이다.
우와. 우와.
어느 것 하나 놓치고 싶지 않은 매력으로 가득한 크루즈 여행.
어머님 정말 좋아하시는데? 어머님 리액션 좋으시네.
하늘과 바다가 맞닿은 그곳으로 지금 떠나보실까요?
아, 어머님이 흥이 이렇게 원래 많으셨어요?
네, 원래 많으시죠?
와, 크루즈 여행이요.
크루즈 여행, 멀리 해외에 가야만 즐길 수 있는 거라고 생각하셨다고요?
아, 부산에서.
최근 부산을 비롯해서 우리나라 항만에서 출발하는 크루즈 여행이 트렌드로 떠올랐는데요.
음. 야.
바로 이 배가 저희를 새로운 세계로 데려다줄 주인공!
이야.
엄청난 규모가 실감이 안 나시죠?
특급 호텔이에요.
가로는 육삼 빌딩 높이보다 길고요. 삼천여 명을 한 번에 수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가로가요? 아, 여기가 크루즈 아니에요?
바다를 둥둥 떠다니는 배 위에
아니에요. 크루즈 아니에요, 다.
와.
수영장은 기본, 공연장, 레스토랑, 바 등등등등 이만하면 움직이는 특급 호텔.
어머, 웬일이야. 진짜 특급 호텔이네.
이거는 멀미도 안 하겠다.
안 나더라고요.
어, 옛날 영화 봤을 때도 이런 느낌이었는데 타이타닉에서 그치? 많은 사람들이 끝이 안 보이.
여기 다 복도예요.
정말 끝이 안 보이는 긴 복도를 걷다 보면요.
야, 이거 지쳐서
어, 여기 우리 방이네. 와, 와, 좋다.
우와, 우와, 진짜 좋다.
진짜 호텔 느낌이네.
우와.
이야.
감탄을 넘어 감동까지.
방이 이렇게 좋아요.
저 밖에 나가면 바다예요?
바다보다도 넓고 엄마 품보다 폭신한 침대는요.
바다죠?
웬일이야.
흔들림 없이 편안했습니다.
야, 어머니 정말 좋아하시네요.
엄마, 근데 이럴 때가 아니야. 우리 바다 보자.
그래, 그래 가자.
야, 엄마, 어머나.
뭐니 뭐니 해도 하이라이트는요. 바로 눈앞에 펼쳐진 탁 트인 바다입니다.
바다 색깔 봐요.
드넓은 바다를 항해하는 동안 흥 많은 저희 모녀. 방 안에만 있을 순 없겠죠?
그래, 좀 구경해야죠. 어머님,
아, 어머님 너무,
신나는 음악 소리에 이끌려 찾아온 이곳에서는
어머님, 어머님.
아니, 안 가셨으면 어쩔 뻔했어.
댄스 교실이 한창이었는데요.
또 이런 거 이슬기 아나운서 잘 하잖아요.
탁 트인 바다 위에서 즐기는 댄스, 댄스, 댄스! 크루즈를 이백 퍼센트 즐기다 보면 스트레스는 안녕! 모두가 행복해진답니다. 저희 어머니도 신이 나셨어요.
예, 아, 좋았습니다. 아주 몸이 싹 풀리네. 아유, 아유, 저, 저, 이십 대로 돌아온 것 같아요. 아, 죽였어요.
그 어떤 휴양지보다 낭만적인 이곳.
야,
넘실대는 바다 한가운데서 뜨거운 태양을 맞이하며 보내는 이 순간은
외국인도 있네.
다이내믹 그 자체입니다. 이 즐거움 놓칠 수 없겠죠? 저도 인어공주가 된 느낌이었어요.
우와, 인어다.
하늘을 날아다니는 것 같아요. 바로 구름이 보여가지고.
와.
바다 위에 떠 있는 게 아니라 하늘을 나는 것 같은 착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네요. 배는 계속 가고 있는 거잖아요.
바다의 수영장 환상적입니다.
그렇죠. 보는 것만으로도 정말 시원해지죠?
아이들도 정말 좋아하고요.
여기저기 이곳저곳을 누비다 보면 스물네 시간이 모자랄 정도.
건물을 하나 옮겨놓은 상태에서 내 집 같은 분위기 적응해가면서 어, 즐기는 그 기쁨이야 어, 가면 갈수록 아주 good입니다.
시간 가는 줄 모르게 즐겁다고 배꼽 시계가 멈출까요? 선상에서 즐기는 만찬은 크루즈 여행의 백미 중에 하나인데요. 바다에서 즐기는 바닷가재? 살이 정말 살아있죠?
이거 봐요, 살코기.
집게발 끝까지 쏙 빠져나오는 탱글탱글한 살점.
이거 이탈리아 셰프가 요리했대요. 음, 맛있네. 음, 음.
아, 이탈리아 셰프가 요리하면 경상도 사투리가 나오는 거예요.
움직이는 레스토랑에서 먹는 이탈리아식 싱싱한 바닷가재 요리. 그 맛은요?
어머나. 아니, 무슨 꽃게 먹듯이 먹어요?
이렇게 식사를 즐기는 중에 갑자기 경쾌한 음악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는데요. 식탁에 있던 흰 냅킨을 들고 흔들기 시작합니다.
뭐죠?
덩달아 모두 함께 냅킨을 돌리기 시작하는데 어찌된 일이냐고요?
냅킨을 왜요?
This is Italian tradition when we have the O Sole Mio. Everybody put their napkins around as a respect to Pavarotti when he sings.
이탈리아 선주의 배에 승선한 한국 여행객들을 위한 선원들의 환영쇼! 이런 경험을 통해 서로의 문화를 나누는 것이 크루즈만의 매력입니다.
어머님은 그냥 시종일관 웃고 계시네요.
어머니 어떠세요?
우리 한 옥임 여사님. 아무 말도 안 들리십니다, 지금.
이렇게 끝나면 뭔가 아쉽죠?
야,
마무리는 뜨거운 태양과 어울리는 열정의 나라, 이탈리아 음악에 맞춰 흔들어줍니다.
이게 식사하셨으니까 좀 흔들어서 또 소화돼야 되잖아요.
역시 흥이 많은 우리 어머니 아버님들이시죠?
맛있는 거 저녁 먹으면서 즐길 수 있고 뭐 또 춤도 배우고 어, 문화적인 그런 것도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다른 여행 가서는 구경만 하잖아요. 근데 이 크루즈는 다양하게 다 즐길 수 있어서 너무 즐거운 것 같아요. 남편은요, 아쉽게도요, 세상에 이 랍스터를 못 먹고 지금 미안해서 그냥 골아 떨어졌어요. 너무 속상해요.
아이고, 아쉬워라.
아, 여보, 자기는 왜 이렇게 복이 없어? 나만 쫓아다니면 자다가 떡 생긴다고 내가 했잖아. 아유, 얄미워 죽겠어.
지금 제일 후회하실 거예요. 어, 또 이제 공연?
네, 자다가도 떡이 생기고 언제든 멋진 공연을 즐길 수 있는 크루즈 여행.
비보이 공연이. 아, 쉴 틈이 없네.
여행을 더 특별하게 만들어주기 위해 선장과 선원들이 준비한 것도 있다고 합니다.
아, 성공이세요.
선택해 주셔서 감사 그리고 이제 못할 축구 기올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셰프. 슈퍼기올. 어, 마이클 잭슨.
마이클 잭슨이 살아 돌아온 듯 춤꾼들의 현란한 무대는 기본!
우와.
한순간도 눈을 뗄 수 없는 뮤지컬 공연까지 취향대로 마음껏 즐길 수 있다는 것이 가장 큰 매력입니다.
아, 제 취향 딱 저격인데, 저게. 야, 어머님들.
여행에 몸을 맡기고 흠뻑 취하는 것은 진정한 힐링의 자세겠죠?
안 힘드세요?
너무 좋아요. 스트레스 확 풀렸어요.
그런.
일상에서 벗어나서 스마트폰을 잊어버리고 살 수 있는 시간. 집사람의 잔소리는 더 우아해지고 더 매력적으로 다가오는데 그걸 즐겁게 맞이할 수 있고 애교로 받을 수 있고 내가 또 반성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선상 분위기를 실컷 즐기는 동안 크루즈는 부지런히 중간 기항지로 달려왔습니다.
어, 벌써 도착을 하셨네요.
공항과는 사뭇 다른 항구의 풍경이 이국적으로 느껴지는데요. 혹시 저희가 온다는 소문 듣고 생생정보 환영해주러 나오신 거 아니냐고요?
내려보니 일본이에요.
たくさん韓国からお客さん来ていただいているので、ここで始まった踊りを皆さんに披露しています。
그럼 다 같이 일본에 도착한 걸 환영합니다.
아유, 어머님이.
크루즈 여행 중간중간 들르게 되는 기항지에서는요. 가이드 투어를 할 수도 있고 자유여행으로 즐길 수도 있는데요.
어.
와, 저게 다 금인가 봐. 아, 멋있다.
부처님의 사리를 모시기 위해 지어진 금각사, 금박을 입힌 건축물로 유명한데요. 반짝이는 황금빛 누각이 연못 위로 아름답게 비치는 이곳은 죽기 전에 꼭 봐야 할 세계적인 건축물이라고 합니다.
저게 조금이라도 내 거였으면
언제 한번 가서 봐야겠네요.
아, 불안해서 잠 못 자지.
좋겠다.
금은 못 가져도 배는 채울 수 있는 법. 이곳은 일본 현지에서도 맛집으로 통하는 식당인데요.
오!
이곳의 대표 메뉴는 나가사키 짬뽕입니다. 나가사키 짬뽕은 나가사키로 이주한 중국인이 가난한 중국 유학생들을 위해 값싸고 푸짐하게 만든 요리라고 전해집니다. 훈훈한 유래를 듣고 봐서 그런지 양도 정말 알차더라고요. 맛은 또 얼마나 훈훈할지 기대되는데요.
우리나라면 하고 약간 차이 나요. 이게 더 쫄깃쫄깃한 게 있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더운 지방이어서 퍼지기, 퍼지면 안 되니까 쫄깃하게 만들어요.
밖에 나가니까 더 예쁘네, 이 순간. 나가셔야죠. 야외 촬영 체질인 것 같아요.
근데 사골 국물에다가 면을 넣은 것 같은데 마셔봐야지. 매콤하다. 딱 한국인 입맛.
씨에프 찍어도 될 것 같아요. 들어올 것 같아요.
배를 든든하게 채웠으니 또 떠나볼까요?
어?
매년 천만 명 이상의 관광객이 찾는다는 일본 여행의 필수 코스 청수사입니다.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도 지정된 이곳은요. 십일 미터 아찔한 절벽에 세워진 이 본당마루가 유명합니다. 못질 하나 없이 본당을 떠받들고 있는 대형 느티나무 기둥들, 정말 장관이죠?
레이스를 안 써.
하지만 더 유명한 게 여기에 있다고 합니다. 이 많은 인파가 모인 걸 보니 특별한 게 있긴 있을 것 같죠? 오토와산에서 흘러내려오는 이 세 줄기 폭포는 마시면 소원이 이루어진다는 아주 성스러운 물인데요.
연애를 드셨어야죠.
저도 이루고 싶은 소원이 있어서 물 마시러 올라왔습니다.
또 건강. 사랑도 건강이 있어야 하죠.
건강을 택했어요?
하고 엉덩이.
그건 아니고.
아, 건강해졌어요.
엄마는 어떤 소원을 담아 물을 마셨을지 궁금해지는데요.
우리 어머니는 어떤?
저는 슬기 건강과 슬기 사랑을 위해서요.
딸은 자기만을 <laughs> 자기만을 위해서 기도하고 어머니는 역시
오로지 부모는 자녀를 위해서 삽니다. 이렇게.
애기 사랑.
감사해요.
저밖에 모르시는 엄마를 위해서 저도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어, 이거 뭐 이벤트를?
엄마를 위한 안성맞춤 효도 코스 마사지입니다.
이야. 마사지.
평소엔 집에서 저를 위해 마사지를 해주시는 우리 엄마. 이번엔 제가 준비했습니다.
어느새 커서 이렇게 호강을 시켜주니까 참 좋네요.
그러게. 어머님 가만히 계신 거 처음 봤어요. 딸이 있어야 돼요, 딸이.
누가 그랬던가요? 크루즈의 밤은 낮보다 아름답다고.
우와.
이제는 내 집 같은 크루즈 갑판에서 즐기는 밤 풍경. 시원한 바다바람 맞으며 들리는 노랫소리에 가만히 있을 수 없겠죠?
이렇게 노래 음악이 나오니까 저절로 예, 몸이 움직이던데요. 전 힐링돼요. 스트레스는 진작에 날아갔고요. 음악까지 들으니까 뭐 스트레스 올 겨를이 없는데요.
스트레스뿐인가요? 하루 종일 이어지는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으로 지루할 겨를도 없습니다.
올라가면서 봐야 돼.
지나가다 잠깐 잠깐 들러 이것저것 즐기다 보면 뜻밖의 깜짝 선물이 짜잔!
설레고 좋아요.
이게 돈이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
그러게요.
아이고.
신사임당을 참 존경하는데 신랑이 센스가 없으시네요.
정세라.
저희 신랑이지만.
어, 잘 찾아보세요. 어디 사이에 있었.
마음껏 즐기고 휴식하고 또 여러 문화 체험을 하고 아들 더 잘 돼서 내년에는 달나라까지 보내주거라. 화이팅!
달나라까지.
또 다른 기항지, 이곳은 미야자키의 호소시마 항인데요.
두 번 들리는군요.
한겨울에도 따뜻하다는 이곳, 미야자키에서는 이것이 정말 유명한데요. 이것의 정체 짐작되시나요?
홍시인가요? 애플망고.
와, 진짜 엄청 크네요.
망고, 망고.
これは何ですか?
何ですか?
これはね、宮崎のマンゴーです。
미야자키에서는 완전히 익어서 떨어지는 완숙 망고만 출시하기 때문에 크기도 크고 크기만큼 가격대도 상당합니다.
아. 우와, 저 하나예요?
비싼 애플망고 먹어보지 않으면 오랫동안 두고두고 후회하겠죠?
우와.
이 노란 속살에 마음 먼저 뺏겨버립니다.
와, 저거 하나에 얼마, 하나에 얼마.
표정만 봐도 얼마나 맛있는지 느끼실 수 있겠죠?
저걸 선물로 사오셨어야죠.
망고 아이스크림 먹을 때 그 달콤함 있죠? 그게 그대로 있어요.
망고 아이스크림.
부드러우면서 굉장히 달아요.
おいしい.
おいしい. おいしい.
야, 미야자키.
미야자키에 진짜 명물이 있다는 이곳은 아오시마 섬. 거대한 도깨비가 바위에 방망이질을 하고 간 듯한 모양이죠? 이곳 아오시마 해안에서만 볼 수 있는 희귀한 바위. 그 형상이 마치 빨래판 같아서 도깨비 빨래판이라고 불리는데요. 빨래하면 정말 때가 쏙 빠질 것 같이 생겼죠?
딱 앉아서요. 이렇게 빨래 빨았어요. 이렇게 방망이로 하면서 또 주물르고 이렇게 차차차 헹구고 이런 모습이었어.
아하. 상황극까지 어머니께서. 이야.
엄마는 빨래의 추억이, 저는 바닷가에서 놀던 추억이 새록새록. 썰물 때만 모습을 드러낸다는 도깨비 빨래판.
물이 참 깨끗하네요.
바위 틈에 숨어있던 작은 바다 생물들도 꼬물꼬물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관광 이렇게 보는 것만 하는 게 아니라 직접 손으로 바닷속에 있는 생물들도 만져보고 옛날에 엄마 추억 속 얘기도 듣고 하니까 진짜 좋아요. 어떻게 보면 연인 같기도 하고 딸하고 엄마 사이는 친구 같기도 하고.
어머니의 그럼 제일 친한 친구가 딸인 거야?
아니에요.
아, 그건 아니에요. 그건 아니에요.
어, 제 친구는 제가 오공주가 있는데 성수가, 명수가, 영화야, 영자야, 사랑한다, 여기 와 있다.
아, 또 서운해하실까봐.
일상에서 벗어나 자유를 만끽하는 시간. 잊고 있었던 추억을 떠올리고 추억할 수 있는 새로운 기억을 만들어가는 것. 이게 바로 우리가 여행을 떠나는 이유겠죠.
정말 색다른 매력의 크루즈 여행.
우선 자유롭고, 어? 그다음에 또 쾌적하고 시간에 쫓기지 않고.
짐을 그냥 두고 사 박이나 오 박이나 그냥 그대로 자, 자유롭게 갈 수 있고.
먹고 놀고 춤추고 시도 때도 없이 노는 거. <laughs> 아무 그거 없이 조건 없이 그냥 웃고 즐기고 울랄라 울랄라.
크루즈 여행 가면 저렇게.
올여름엔 가족끼리 파란 하늘과 푸른 바다가 맞닿은 곳으로 크루즈 여행 떠나보시는 건 어떨까요?